하나님의 말씀 함께 봅니다. 골로새서 1장 9절로 12절 말씀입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네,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으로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표준 서명을 보니까 쉬지 않고 기도하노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골로새 교회에 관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에바브라가 그를 찾아와서 교회가 어려움 중에 있는 것을 하소연하고 그것에 대하여 사도 바울이 편지를 써서 보내었습니다. 그때 이 골로새 교회가 가진 어려움 중에 하나는 교회 안에 잘못된 가르침, 이단 사상들이 들어와서 교회를 분열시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오늘 9절에 내가 너희들에 관한 소식을 듣는 날부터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더라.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한다. 쉬지 않고 기도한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그치지 아니하고 쉬지 아니하고 계속하고 계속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나는 이러이러한 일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한다, 쉬지 않고 기도한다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사람의 수고와 힘으로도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지만은 오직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기도하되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기도의 능력을 누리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하여 바울은 무엇을 위하여 기도하였는지 우리 함께 말씀을 통하여 보면서 우리의 기도하는 자리마다 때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누려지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시기를 기도하였습니다. 9절의 말씀 함께 봅니다. 시작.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소식을 듣고 가장 먼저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면서 구하였던 것이 오늘 9절 하반절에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두 가지 우리가 말씀을 주목하게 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옵시고. 그런데 바울은 그냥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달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채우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하라, 온전하게 하라, 완전케 하라, 차고 넘치게 하라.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는 어떤 고난과 환난 가운데도 하나님의 뜻을 알면 고난을 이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입니다. 우리 주님은 십자가를 앞에 두고도 인간적으로는 그 죽음이 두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할 수 있으면 이 잔이 건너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알게 할 때 순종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면 죽음도 이깁니다. 인간에게 가장 두려운 게 죽음이지만 그 죽음도 하나님의 뜻인 것을 알기만 하면 우리는 건너가는 거죠. 정말 우리가 두려운 건요, 고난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그 고난 안에 하나님의 뜻을 모르기 때문에 두려운 겁니다. 우리가 더 기도하고 더 기도하고 힘써 기도해야 되는 것은 고난이 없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니라 그 고난 속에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면 누구나 그 고난을 견디고 이기고 건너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럴 때 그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옵소서. 채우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알되 부분적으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조금만 아는 것이 아닙니다. 완전하게 알고 온전하게 알고 차고 넘치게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세상의 많은 진리도 알되 그걸 부분적으로 아는 일들과 그걸 온전하게 아는 일이 다른데, 우리는 더욱더 힘쓰고 힘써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되 더 온전하게 알게 하옵시고 완전하게 알게 하옵소서. 차고 넘치게 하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고난을 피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의 고난과 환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 선한 일에 열매 맺게 하시기를 기도하였습니다. 10절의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아멘.
아멘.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옵소서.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때 저들을 통하여 선한 일에 열매 맺게 하옵소서. 역시 여기도 우리는 두 가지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성도들은 반드시 열매를 맺되 선한 일에 열매 맺게 하옵소서. 쓰임받되 선한 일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땀 흘리고 수고를 하되 선한 일을 위해 땀 흘리고 수고를 하게 하옵소서. 사람들이 누구나 인생을 참 힘들고 어렵게 삽니다. 그리고 누구나 수고를 많이 합니다. 우리는 대부분 우리 인생이 내가 열심히 살았다는 것만으로 온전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나 열심히 살았어. 나 고생했어. 나 최선을 다했어. 우리는 때때로 우리가 최선을 다한 것으로 그 삶이 온전한 줄로 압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애쓰고 수고하되 선한 일을 위하여 애쓰고 수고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정말 축복합니다. 인생은 누구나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똑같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그 수고가 무엇을 위한 수고이냐가 너무 중요한데, 진실로 축복하기는 우리 인생의 수고함이 선한 일을 위한 수고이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한날도 우리가 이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열심히 달려갈 터인데 할 수 있거든 그 헌신과 수고함이 선한 일을 위하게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선한 일을 위해 수고하고 또 땀을 흘릴 뿐 아니라 그 선한 일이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삶을 위하여 더 기도하고 더 기도해야 될 것은 애쓰고 수고할 뿐 아니라 그 수고함이 열매 맺게 하옵소서. 여러분 꼭 기도하십시오. 오늘도 우리의 수고가 또 우리의 열심이, 우리의 땀 흘림이 그저 씨앗을 심는 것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이 심은 씨앗이 잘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마침내 열매 맺게 하옵소서.
우리가 식물들이 자라는 걸 보면 그 식물들이 자라고 열매 맺게 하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은혜 베푸셔야만이 모든 식물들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농부들이 매일 거기다가 잎을 붙이고 꽃을 피우고 그리고 거기다 열매를 농부들이 갖다 붙여놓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농부들은 봄에 씨앗만 뿌려놓을 뿐입니다. 그러면 그 안에서 생명이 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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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매 맺고 열매 맺고 열매 맺게 하신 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와 같이 우리 인생에 우리는 수고하고 땀을 흘릴 뿐이지만은 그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수고와 땀 흘림을 위해서 반드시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누가 인생을 살면서 내 인생이 열매 맺지 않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수고하고 또 수고를 견디는 이유는 내가 고생하고 수고하지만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리라. 그래서 우리가 수고를 견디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거죠. 제가 얼마 전에 보았던 책 중에 어느 목사님의 간증이었습니다. 목사님은 미국에 이민을 가서 사역을 하십니다. 어려운 개척교회를 하시다가 우연히 미국에 가서 사역할 기회가 생겨서 미국 가기를 결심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녀들을 위해서입니다. 늘 목회하면서 자녀들을 좀 더 온전하게 뒷바라지 못하는 것이 늘 마음에 걸렸는데, 마침 미국에서 사역할 기회가 생겨서 미국 교회를 가시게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다른 집들은 자녀들을 유학을 보내기도 하지만은 우리는 그럴 수 없는데, 내가 한국에서 고생을 하나 미국에서 고생을 하나 미국 가서 내가 살면 자녀들은 그래도 미국에서 좀 가르칠 수 있겠다 생각하고 가서 어려운 이민 목회를 정말 견디면서 목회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생각한 대로 그의 아들도 미국에서 학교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은 오직 하나, 자녀들이 미국에서 공부할 수 있는 것만으로 그 목회에 힘들고 어려움을 잘 견뎠는데, 아이는 미국 사회에서 점점 미국 문화에 익숙해지면서 그 청소년기를 힘들게 보내는 거예요. 미국 사회에서 그 자유분방한 문화에 빠져가지고. 그러니까 목사님이 깜짝 놀란 거예요. 자신은 이 아들이 하나 잘 되는 것을 위해서 이곳에 왔는데 이 아들은 오히려 이 미국 문화의 자유분방에 빠져서 점점 믿음도 잃고, 그래서 하루도 늦게 들어온 아들을 바라보면서 그가 비로소 깨닫는 게 있었습니다. 아, 내가 이 아이를 위해서 수고는 하였지만 내가 기도하지 않았구나. 그래서 가슴을 치면서 잠든 아들을 바라보면서 내가 이 아이를 위해서 정말 기도하지 않았구나. 그래서 그날부터 그 아이를 위하여 정말 눈물로 기도하면서 그 아이의 삶을 변화시켜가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위해서 열심히 살리고는 했습니다. 누구나 열심히 삽니다. 그러나 그 인생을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우리는 열심히도 살지만 그 인생의 열매 맺음을 위하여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여서 우리의 수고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 기쁨으로 인내하게 하시기를 기도하였습니다. 11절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아멘.
아멘. 세 번째로는 기쁨으로 인내하게 하옵소서. 기쁨으로 인내하게 하옵소서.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이단이라고 하는 것은 말입니다. 진리와 똑같아 보이지만은 끝이 다른 겁니다. 그죠? 끝이 다른 거예요. 다 같아 보여요. 그죠? 그러나 마지막이 다른 거죠. 이단과 진리의 차이는 그것입니다. 진리는 영원히 변치 않는 것입니다. 진리는 어느 시대나 동일합니다. 그러나 교회의 2000년 역사 가운데 이단도 끊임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사를 공부해 보면 이단도 끝이 없습니다. 그런데 진리와 이단의 차이는 하나입니다. 진리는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동일한 진리입니다. 여러분, 동일한 복음입니다. 동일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단은 시대마다 때마다 이름을 달리하고 내용을 달리합니다. 아마 여러분이 기억하시는 한국교회 수많은 이단들도 기억할 겁니다. 그 시대는 그것이 마치 진리인 것처럼 수많은 사람을 현혹하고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모였지만 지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그 이단들이 또 이름을 달리하고 또 내용을 달리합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진리 안에서 잘 인내하십시오. 인내하십시오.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옵소서. 견디되 한두 가지만 견디지 마시고 모든 것을 견디시기를 축원하고요. 참으시되 잠깐 참는 것이 아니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옵소서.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기쁨으로, 기쁨으로, 기쁨으로. 고통으로가 아니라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옵소서. 저도 성경을 보면 볼수록 더 깨닫는 것이 우리 복음의 큰 가르침 중에 하나가 인내하라, 인내하라, 견뎌라. 우리 예수님께서도 너희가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끝까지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인내하라, 인내하라. 오늘도 믿음의 삶을 사시되 한때만 수고하고 열심을 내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옵소서. 진리는 견디면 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를 두렵게 하지만 이 역시 우리가 주님 안에 견디고 참으면 승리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늘 넘어지는 건 뭐냐? 우리가 뭘 하려고 할 때 넘어지는 겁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복음은 2000년 동안 변치 않고 동일한 거였습니다. 우리는 자꾸만 두려우니까 뭘 자꾸 다른 걸 하려고 하는데 아닙니다. 그 안에서 견디고 참으면 반드시 진리가 승리할 줄 믿습니다. 믿음은 견디는 것이다. 믿음은 참는 것입니다. 오늘도 인내하고 인내하고 인내함으로 반드시 하나님의 선한 일을 날마다 우리를 통하여 열매 맺게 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